오늘 영상에서는 수수료 할인 혜택 오십 퍼센트 받고 비트겟 거래소에 가입하고 케이와이씨 신원인증만 진행해도 천오백이십 유에스디티 받을 수 있는 방법 비트스푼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가입하고 최대 이천 달러 비트코인 받는 방법까지 모두 챙겨주세요. 여러분, 이 이벤트 아무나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가 아닌 비트겟 공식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신 분들만 받을 수 있는 이벤트 혜택입니다.
비트겟 거래소에서 수수료 혜택을 챙겨 모바일로.
바로 설명드릴게요. 이벤트 기간은 구월 십일 화요일까지이며 대상자는 신규 가입자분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리워드에 대해 알아볼까요? 바로 사십 엑스알피 리플과 무자본으로 선물거래 오십 배 레버리지까지 진행하시고 수익금은 모두 가져가실 수 있는 천오백 유에스디티 상당의 선물거래 바우처를 받으실 수 있어요. 내 돈 안 들이고 선물거래 해보고 잃는 거 없이 수익을 본다면 모두 내 돈이 되니 무조건 챙겨야겠죠. 먼저 영상 아래에 보이시는 링크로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비트스푼의 비트겟 공식 파트너 링크로 가입하신다면 거래소 수수료 할인 혜택 오십 퍼센트에 더해 수수료의 십 퍼센트 금액을 payback 받으실 수 있습니다. Payback 혜택은 비트스푼 공식 파트너 링크에서만 챙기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링크를 눌러주셨다면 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입은 휴대폰 번호, 이메일 둘 중 한 가지를 선택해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디의 경우 나중에 아이디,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셨을 때 인증번호가 전송되니 자주 쓰시면서도 잘 바꾸지 않는 것으로 이용해 주세요. 저는 이메일을 이용해 가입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의 경우 네 가지 조건을 지켜 가입해 주셔야 합니다. 여덟 자리 이상 영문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대문자 A, 소문자 B, C, D, 숫자 일, 이, 삼, 느낌표와 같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하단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눌러주세요. 가장 하단까지 스크롤을 내려주신 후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두 체크하셨다면 Create Account를 눌러주세요. Click to Verify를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그림과 같은 그림을 선택해주세요. 아이디로 지정해주셨던 이메일 또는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발송됩니다. 확인해주시고 입력해 주실게요. 여기까지 모두 진행하셨다면 가입은 성공하셨습니다. 그 다음 어플을 다운로드 해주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아래에 Start Now를 눌러주세요. 상단에 오픈을 눌러주세요. 그럼 휴대폰에 따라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폰의 경우 아이오에스를, 갤럭시의 경우 안드로이드를 선택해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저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다운로드를 모두 진행하셨다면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홈화면 왼쪽 상단에 메뉴를 눌러주세요. 로그인을 눌러 로그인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로그인을 진행하셨다면 이번엔 영상 아래에 있는 이벤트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Register Now를 클릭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이십 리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케이와이씨 신원인증을 진행하고 이십 달러를 받아보겠습니다. 신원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세 가지 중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먼저 신분증을 준비해 주실게요. 좌측 상단 메뉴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까 보셨던 프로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Unverified를 눌러주세요. Verify를 눌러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실게요. 신원인증을 진행할 신분증을 선택해 주세요. 아이디 카드는 주민등록증, passport는 여권을, driver license는 운전면허증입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을 이용해 진행해 볼게요. 선택하셨다면 Continue를 눌러주세요. 다음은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영어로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First name에는 영어로 성을, last name에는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모두 작성하셨다면 Continue를 눌러주세요. 다음은 앞서 선택하신 신분증을 인증해야 합니다. 저는 주민등록증을 선택했기 때문에 주민등록증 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Take Photo를 눌러주시고 Take Picture를 눌러주세요. 주민등록증의 앞면을 촬영해 주시고 확인, 업로드를 눌러주세요. 이번엔 뒷면 촬영을 해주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Take Photo를 눌러주시고 Take Picture를 눌러주세요. 촬영 후 확인, 업로드를 눌러주세요. Continue를 눌러주세요. 다음은 본인의 얼굴을 촬영해 주셔야 합니다. 얼굴은 정면을 본 상태로 찍어 주셔야 합니다. 촬영을 해주신 후 업로드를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신원인증은 완료되셨습니다. 신원인증을 완료하시면 화면과 같이 Unverified가 Verify로 바뀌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가입, 신원인증까지 여러분은 사십 리플과 천오백 유에스디티 상당의 선물거래 바우처를 받으실 수 있어요. 자, 다음 혜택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혜택은 입금 payback 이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최대 백 유에스디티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챙겨주셔야겠죠?
최대 백 유에스디티 모두 받으시려면 오백 유에스디티 입금하시면 됩니다. 입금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 참고하셔서 바로 입금하시고 혜택 모두 챙겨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이벤트 말씀드릴게요. 선물 거래량을 달성하게 된다면 최대 이천 달러의 상당의 비트코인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우선 이만 유에스디티를 달성하시면 이십 유에스디티의 트레이딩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 이십만 유에스디티를 달성하신다면 오십 달러 상당의 도지코인과 함께 오십 유에스디티를 증정받으실 수 있어요. 이백만 유에스디티의 거래 누적량을 달성하신다면 이백 달러 상당의 리플을 받을 수 있고 이천만 유에스디티를 달성하신다면 무려 이천 달러의 비트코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놓치면 너무 아쉽겠죠? 선물 거래 하실 분들은 무조건 지금 가입하시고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지금 바로 다음 영상 보시고 여러분 이번 이벤트 혜택 모두 함께 챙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이벤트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더 좋은 정보 얻고 싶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진행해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